죄송합니다. 지켜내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법치와 자유 대한민국을 지키려던 우리의 처절한 외침은 결코, 결코 패배하지 않았습니다. 나경원이 증명해내겠습니다. 거리에서 피눈물 흘린 여러분들의 시간이 결코 헛되지 않았음을 반드시 증명해내겠습니다. 이념이 밥입니다. 법치가 자유입니다. 자유가 경제고 안보입니다. 정치력과 외교력의 리더십이 필요한 지금 자유 대한민국 대통령 나경원이 자유와 번영의 위대한 대한민국 다시 만들겠습니다. 국익 first, 국민 first, One Korea 반드시 이기겠습니다.
네, 나경원 후보님, 네.